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가 다음 주 이후로 미뤄지면서 오늘 탄핵 찬반 집회를 여는 양측이 그야말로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이번 주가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아마 모두 장외로 또 장외로 나와서 세대결에 나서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서울에서 열린 주요 집회 저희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탄핵 반대 측입니다. 광화문과 또 안국역, 국회 앞에서 대규모 집회가 예정이 돼 있고요. 또 탄핵 찬성 측은 을지로 입구와 경복궁 동십자각 일대에서 또 수만 명이 참석하는 어, 집회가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종근 평론가님, 결국에 이렇게 좀 대규모 세대결이 되면서 뭐 충돌 우려라든지 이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양쪽 다 뛰쳐나올 이유가 있는 것이죠. 탄핵 찬성은 탄핵 반대 집회보다 어, 열세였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구속 취소 결정이 나면서 어, 혹시나 정말 기각이 되면 어쩌나 하는 그런 우려감이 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탄핵 찬성 집회에 참여하는 인원이 오늘 굉장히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탄핵 반대라고 해서 지금 뭐 구속 취소가 돼서 석방이 됐다고 해서 탄핵 찬, 그러면 어, 반대 집회의 인원이 줄어드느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안에 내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어, 상당히 아직도 탄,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를 믿지 못하겠다. 우리가 세 대결에서 지면 혹시나 헌재가 아, 여론이 혹시 탄핵 찬성 쪽에 더 많다라고 여기지 않을까라는 내부의 어떤 목소리들이 어, 이번 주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더 많이 참여해달라라고 성원을 막 하고 있거든요. 독려를. 그래서 양쪽 다 아마 최대 인원을 또다시 한번 기록하지 않을까라는 또 우려가 있습니다.
네, 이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이 아직까지도 잡히지 않으면서 오늘 찬반 집회 열기 최고조에 이른 것 같습니다. 어, 탄핵 찬성 집회 측은 아무래도 선고가 지연되는 부분이 좀 혹시 결과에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집회에 많이 나오는 동력이 된다 이런 해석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일단 저희는 지연된다는 표현에는 동의하지 않고요.
예.
왜냐하면은 이 최종 변론 기일 이후에 어 이제 과거 사례와 비교해서 아직 어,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은 십일 일, 노무현 대통령은 십사 일이 걸렸기 때문에 그 기간이 경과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늦어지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과거 사례가 두 사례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헌법재판소법에 뭔가 정해진 날짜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재가 좀 더 숙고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지 뭔가 연기된다거나 지연된다고 보는 것은 좀 예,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저희는 민주당에서는 우려하진 않습니다.
음, 지연된다는 건 아니다.
최대한 빨리 나오는 것이 국민을 위해서 좋은 것이기 때문에 빨리 나오기를 바랬던 것인데 다만 국민들이 좀 우려하고 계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히나 어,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어, 구속 취소 인용되면서 이제 그, 그 석방이 된 이후에 아무래도 그 실물을 보게 되니까 국민들께서 우려하시는 목소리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민주당도 지금까지는 거리 투쟁에 나가지 않다가 어, 탄핵에 찬성하는 국민들이 좀 불안해하시니까 함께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분들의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해서 조금 진정시켜드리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것인데요.
뭔가 조금 늦어지는, 뭐 아까 뭐 지연, 조금 아무튼 길어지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고 있지는 않다. 다만 국민들께서는 좀 어 약간의 트라우마를 갖고 계신 것 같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도보행진 영상입니다. 오늘 낮 열두 시부터, 그러니까 조금 전이죠. 국회에서부터 지금 도보행진을 출발을 해서 광화문까지 가는 일정이고요. 지금 여의도 국회 앞을 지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맨 앞에 지금 박찬대 원내대표 그리고 김민석 의원, 김병주 최고위원도 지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탄핵 반대 집회 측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지금 광화문 세종대로 사거리입니다. 지금 탄핵 반대 집회가 어, 열리는 것 같고요. 지금 무대가 설치가 돼 있고 어, 세종대로 한 팔 차로 정도 되는 어, 곳에 지금 지지자들이 많이 참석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탄핵 반대 집회 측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최근에 또 윤 대통령이 석방되고 하다 보니까 좀 새로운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도 있는 것 같고 또 일각에선 오히려 좀 탄핵 선고가 더 빨리 나오는 게 좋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들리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그 취소는 분명히 어, 그동안 좀 어, 지쳐가는 탄핵 반대하시는 국민들에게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청량제 같은 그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십이 삼 비상계엄 직후부터 어, 집회 수에 비해서는 탄핵 찬성보다는 탄핵 반대 집회가 뭐 광화문 등등 등지에서 압도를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박근혜 대통령의 그런 어떤 학습 효과라든지 또 어, 공수처라든지 헌법재판소의 어떤 어, 진행하는 과정에서 절차적 어떤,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으로 인한 어떤 분노가 많은 어, 국민들을 탄핵 반대하는 그 집회에 불러일으켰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시간이 갈수록 예를 들면 탄핵이 이제 국회에서 소추 의결이 되고 또 어, 구속이 되고 이런 과정에서 사실은 좀 어, 우리가 이제 집회에서 이렇게 노력을 해도 뭐 되겠나 이런 약간의 좀 의구심이 들었는데 어, 대통령의 어떤 구속 취소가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 좀 집회 참석하시는 분들의 확실한 어떤 동기부여가 된 것 같고, 특히 최근에는 구속 취소 이후에 사실은 이 사안을 가지고 대통령 변호인단에서도 법 변론 재개를 이제 할까 이렇게 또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그러나 지금 어, 헌법재판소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반적인 사항이 어, 그렇게 어, 불리하지 않다.
예.
특히 헌법재판소 내부의 사항을 어떻게 보면은 가장 잘 알고 있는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이 지금 삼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여유 있는 표정을 짓고 있다가 지금 최근에는 호떡집 불난 것처럼 이렇게 하는 자체도 굉장히 저쪽에서도 뭔가를 지금 현재 어, 예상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어떤 반증이 아닌가 뭐 등등등 해서 오히려 어, 너무 지나치게 늦어지는 것보다는 적정한 시점에 하는 게 낫겠다 이런 분위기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예, 찬반 집회 긴장감이 돌고 있는데요.